프랑스 파리 근교 생드니 지역에서 경찰관이 검문 도중 이민자 출신으로 추정되는 청년을 폭행하고 얼굴에 침을 뱉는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하며 프랑스 경찰의 과잉 대응 및 인종차별 논란이 다시금 불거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파리 근교의 이주민 밀집 지역인 생드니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약 사십 초 길이의 영상에 고스란히 담겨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에는 제복을 입은 세 명의 경찰관이 한 청년을 검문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중 한 경찰관이 청년의 오른쪽 뺨을 손으로 때린 뒤 얼굴에 침을 뱉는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피해 청년은 별다른 저항 없이 얼굴을 닦아냈으며 나머지 두 경찰관은 이 폭행 행위를 방조한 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프랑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피해 청년은 아랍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르몽드 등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경찰 소식통은 해당 영상 속 상황이 사실임을 인정하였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역구 국회의원인 알리 디우아라는 해당 경찰관을 검찰에 신고하며 피해 청년이 어떠한 공격성이나 위험성 없이 순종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는 경찰이 두려워해야지 시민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며 경찰의 책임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지역구 의원인 에릭 코크렐 역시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검문 이유와 관계없이 움직이지 않는 사람에게 폭력과 침 뱉기는 경찰답지 않은 행위라며 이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특히 이민자 출신에 대한 프랑스 경찰의 과잉 대응 및 인종차별 논란과 맞물려 더욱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프랑스에서는 이천십육 년 흑인 청년 아다마 트라오레가 경찰 연행 중 사망하는 트라오레 사건 이후 반인종차별 시위가 열리는 등 경찰 폭력에 대한 항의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현재 보비니 검찰청은 해당 경찰관과 순찰대원의 신원 확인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장소와 날짜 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프랑스 경찰의 자체 감찰기관 또한 이번 사건에 대한 내부 조사를 착수하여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프랑스 사회 내에서 경찰의 공권력 행사와 인종차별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며 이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